네, K5 LPG 네, 신형 모델 신차 무심사 렌트로 안내드리겠습니다. 현재 키로수 10km고요. 먼저 실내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순정 내비게이션, 네, 프로토 에어컨, 네, 그 다음에 양쪽 모두 통풍 시트가 적용되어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신품 블랙박스 설치해놨고요. 하이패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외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네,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 하루는 우리의 모두들이 좋은 날이에요.
네, 동급으로 지금 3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109호 2451번이고요. 네, 타이어는 17인치 신품 타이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부터는 도너 탱크가 적용이 되어서 네, 이렇게 트렁크 안에도 LPG통이 없다 보시면 되고요. 여기 안에 이렇게 LPG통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뒷좌석 한번 보여드리죠. 네, 이런 느낌입니다. 네, 이상 K5 LPG 2451 안내드렸습니다.